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제목, 네, 없어도 괜찮아, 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이스라엘은 출애굽 이후 40년의 이제 광야 생활을 마치고 이제 가나안 땅에 정착했죠. 가나안의 정착 이후에 이스라엘은 이제 사사시대라는 시대를 맞이하게 됩니다. 이제 사사시대는 사사가 활동하던 시대예요. 사사시대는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그 민족적 정체성은 있지만 하나의 나라가 형성되었던 시대는 아니었습니다. 12개의 지파가 느슨한 연대를 맺고 있는 상태였어요. 그러니까 각자가 주어진 땅에서 이렇게 평화롭게 살다가 이제 막 전쟁이 나거나 이제 재난과 기근 같은 큰 어려움이 생기면 이제 12지파들이 연합해서 그 어려움을 이겨나가곤 했습니다. 이러한 시대적 상황에서 민족의 지도자 역할을 감당했던 사람들을 바로 사사라고 해요. 사사는 왕과 제사장의 역할이 이제 섞여 있는 지도자인데, 평소에는 백성들의 억울한 일을 해소해주는 이 재판장의 역할을 감당하고요. 그 다음에 재난과 기근으로 어려움이 생기면 하나님께 이제 막 제물을 올려드리거나 하나님께 어려움을 호소하거나 하는 그런 제사장의 역할도 감당했습니다. 또한 블레셋과 같은 주변 국가의 침략이 생기면 군대를 일으키죠. 군대를 소집해서 이제 전쟁을 이제 주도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재미난 거는 제사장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 사사가 이제 군사력까지 통제했다는 것인데, 보통 이제 나라들 같은 경우는 왕이 따로 있고 제사장이 따로 있잖아요. 하지만 사사시대에는 그 모든 것을 사사가 감당했습니다. 군사력 또한 사사가 감당했다는 것이 몇 가지를 의미하는데요. 첫째는 상주하는 군대가 없었다는 거죠. 네. 오늘날의 나라는 보통 다 군대를 보유하고 있잖아요. 군대는 전쟁을 준비하는 전문 인력으로서 군대가 있다는 것은 언제든지 싸울 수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사사시대의 이스라엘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필요한 상황에만, 나라가 위험한 상황에만 군대를 소집해서 전쟁을 이제 치르곤 했습니다.
또한 사사에게 전쟁 지휘권이 있었다는 것은 모든 전쟁이 거룩한 전쟁, 하나님의 전쟁이었다는 거예요. 이제 하나님의 전쟁, 뭐 거룩한 전쟁은 그냥 하나님 이름만 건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전쟁의 목적이 개인의 탐욕이나 이득이 아니라, 개인의 탐욕이나 이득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만 싸울 때만 전쟁을 치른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전쟁을 함부로 하지도 않았겠죠. 전쟁이 잦지도 않았겠지. 영토를 확장하려고 하는 그런 전쟁은 없었겠죠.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만 전쟁을 했었겠죠. 하지만 사사가 지도하는 이 시대는 계속해서 유지되지 못하고 이스라엘도 왕이 생기고 국가의 모습을 갖추어가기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이 이런 신정 국가에서 이 왕정 국가로 넘어가는 과도기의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은 사무엘이 늙어서 이제 그의 아들들을 사사로 삼았지만 이 사무엘의 아들들이 사사의 역할을 이제 건강하게 감당하지 못했다고 기록되어 있는데, 이제 사무엘은 사사 시대의 마지막 사사죠. 이제 사사로 세워진 사무엘의 아들들이 재판을 하는데 공정한 재판을 안 하고 뇌물을 받아서 뇌물을 준 사람에게 유리한 그런 재판을 하는 거예요. 공정하지 못한 재판은요, 하나님이 정말 싫어하는 행위 중 하나입니다. 잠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넘어갈게요. 여러분, 법이 있어요. 어느 나라나 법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헌법이 있죠. 여러분, 법은 왜 있는 걸까요? 법은 왜 있을까요? 우리 똑똑한 유준이가 한번 얘기해 볼래요? 법은 왜 있는 걸까요? 아, 지키라고 있는 거죠. 네, <laughs> 법은 지키라고 있는 겁니다. 근데 왜 지켜야 되는 걸까? 네, 알겠습니다. 곤란하게 해서 미안해요. 네, 법은 옳고 그름을 판단하기 위해서, 이제 선한 나쁜 행동을 안 하게끔 하기 위해서, 잘못된 것을 하지 않기 위해서 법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옳고 그름을 판단하기 위해서 법이 있죠. 근데 그렇다면 여러분, 왜 옳고 그름을 그때마다 상황에 맞춰서 판단하지 않고 법이라고 하는 기준을 만들어 놓고 그 법을 가지고 옳고 그름을 판단할까? 생각해 보셨나요?
왜 법이라고 하는 기준을 만들어 놓았을까? 그냥 판단하면 되지. 생각해보면 기준이 계속 움직이거나 변하면 올바른 것을 판단할 수가 없죠. 더 쉽게 생각하면 법이 없는 세상을 생각해보면 돼요. 법이 없는 세상을 생각해보세요. 상상해보세요. 그러면 법이 있어야 하는 이유가 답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법이라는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절대 기준이 없다면 옳고 그름은 어떻게 판단될까? 절대 기준이 없다면 옳고 그름은 어떤 식으로 판단될까요? 그러한 절대적인 판단 기준이 없다면 그 판단의 기준은 힘 있는 자가 움켜쥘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그렇지 않은데 8, 90년대만 해도 한국의 도로 상황이 그랬어요. 지금은 교통사고가 딱 나잖아? 그러면은 내려서 바로 보험회사에 전화를 합니다. 그럼 보험회사에서 와서 사진도 찍고 다 알아서 교통정리를 해줘요. 하지만 8, 90년대는 그러지 않았어요. 어떤 상황이었냐면 일단 차가 좋고 그 다음에 힘세고 목소리 큰 사람이 우위를 점령했죠. 누가 신호를 어겼는지 누가 법을 어겼는지는 중요하지 않았어요. 좋은 차에서 등치 큰 사람이 내리면 거의 그 사람 말대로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더욱이 상대방 운전자가 아줌마라거나 여성이면, 잘 모르는 사람이면 막 큰 소리 내면서 아니 운전을 어떻게 하는 거야? 자기가 잘못해놓고도 그렇게 큰 소리를 치면 아주머니가 막 내려서 아유 죄송해요, 막 제가 몰라서 그랬어요, 이런 상황이었어요. 법이 없으면 판단의 기준은 힘 있는 자가 가져갈 수밖에 없습니다. 법이 없다면 옳고 그름의 판단 기준은 힘의 우위로 결정되게 되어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인류의 전쟁 역사 또한 마찬가지예요. 어떤 이유로 누구의 잘못으로 전쟁이 시작되었는가를 떠나서 전쟁에서 이긴 쪽은 항상 정의로 남곤 했습니다. 약한 나라를 침략해놓고 다 너희를 위해서 한 것이라고, 우리가 너희들에게 정의를 행한 것이라고 이야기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모습은 약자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이 정말 싫어하는 모습 중에 하나죠. 때문에 법은 약자를 보호하기 위한 것이고 언제나 공의로워야 합니다. 힘에 따라 좌우되는 정의의 기준은 진정한 정의라고 볼 수 없죠.
사사시대에도 다른 사람이 아닌 하나님의 제사장인 사사가 재판을 했던 것은 하나님 안에서 정의롭고 공의로운 재판을 내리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공의로운 재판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이유로 각 지파의 장로들이 사무엘을 찾아와 자신들도 이제 왕을 세워 국가를 이루자고 요구합니다. 왕을 세우자는 장로들의 요구를 사무엘은 좋게 받아들이지 않아요. 근데 그거는 하나님도 마찬가지였어요. 하나님도 그 얘기를 기뻐하지 않으셨어요. 이 대목을 읽으면서 저도 그랬지만 의문에 빠지기 쉽습니다. 왕이 세워지고 나라가 생기는 거는 좋은 거 아니야? 저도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아니, 이게 부족처럼 있다가 나라를 이루면 좋은 거 아닌가? 근데 왜 싫어하지? 의문이 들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왕과 국가가 세워진다는 것의 의미를 들여다보면, 아, 하나님이 싫어할 만하시구나, 이게 결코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결정이 아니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왕이 있다는 것은요, 첫째, 군대가 생긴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외부의 침략이 있거나 거룩한 목적에 의해 필요에 따라 군대를 편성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언제든 싸울 수 있는 직업군인들이 생겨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직업 군인으로 군대가 이루어진다는 것은 외세의 침략에 방어만 할 뿐 아니라 그것을 넘어 공격까지도 가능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전쟁을 최소화하고 하나님을 위한 거룩한 이유에서만 전쟁을 하는 것이 아닌 언제든지 국가의 이익을 위해서 전쟁을 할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또한 군대가 생기면 군대를 유지하기 위한 재원도 필요하죠. 전쟁을 목적으로 하는 전문 그런 군인이 생기니까 이 사람들이 뭐 농사를 짓거나 뭐 노동을 하거나 하는 거 아니야. 이 일 자체가 그냥 싸우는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을 유지하기 위한 재원도 필요합니다. 누군가는 무기를 만들어야 하고요. 군인들은 농사를 짓지 않으니 누군가는 농사를 져서 그 군인들을 먹여야 돼. 왕권과 군대를 유지하기 위한 식량을 공급해 주기도 해야 합니다.
또 군대가 생긴다는 것은 뭘 의미하는 것일까? 공권력이 생긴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군대는 전시에는 전쟁을 하지만 평시에는 뭐래요? 지금은 아니지만 옛날에는 평시에는 나라의 치안을 유지하는 병력으로 사용되어졌죠. 치안을 유지하는 공권력은 사람을 때리거나 가둘 수 있고 죽일 수 있습니다. 그냥 사람들끼리 누가 누구를 때리거나 누가 누구를 괴롭히거나 폭력을 가하면 벌을 받죠. 하지만 공권력이 누군가를 때리거나 누군가를 죽이는 것은 합법적인 일입니다. 법 안에서 정당하게 폭력이 자행되어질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왕이 세워진다는 것은 수많은 사람들이 왕과 신하, 명령하는 자와 복종하는 자라는 수직적인 관계에 종속되게 되고 군대와 군사력이라고 하는 힘과 폭력의 질서 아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는 이집트라고 하는 힘의 질서에서 히브리 노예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이 원하는 모습이 당연히 아니죠. 하나님은 왕이 세워지며 생기게 될 상황들에 대해서 사무엘 8장 11절에서 17절에서 이렇게 설명하시는데 지금 읽지는 않을게요. 근데 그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왕을 세운다는 것은 비신앙적인 결정이었습니다. 왕을 세운다는 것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기보다 하나님의 질서 안에서 살아간다는 것보다 이제는 군대를 믿고 힘을 의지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주님은 말씀하시죠. 그날에 너희는 너희가 택한 왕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되 그날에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니. 이제 더 이상 백성들의 호소에 내가 직접 응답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이제 너네들 어려운 일 있으면 왕한테 부르짖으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각 지파의 장로들이 왕을 세우기를 원했습니다. 이유가 뭔지 아세요? 당시의 상황은 당장 누가 침입한 것도 아니고 공격을 당해서 국가의 존폐가 위협받고 있는 상황도 아니었어요. 그런데 장로와 백성들은 끝까지 왕을 요구했어요. 그래서 결국 그렇게 되죠.
그 이유를, 우리가 이렇게 요구하는 이유를, 왕을 요구하는 이유를 사무엘의 아들들이 올바르게 판단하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말하지만 그 속내는 오늘 8장 20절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8장 20절, 우리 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되어 우리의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 앞에 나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니이다 하는지라. 네, 왕을 요구하는 진짜 속마음은 뭐였냐면 다른 나라들 같이 되기 위해서였어요. 다른 나라들 같이 전쟁에서 싸워 이기고 싶어서였어요. 공의로운 재판으로 이야기를 꺼냈지만 그 속내는 힘과 폭력의 질서로 가득 차 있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전쟁에서 이기는 나라가 되기 위해서 왕을 세우고자 했던 것입니다. 거룩한 전쟁이 아닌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 전쟁을 벌이고 영토를 확장하고 거기서 살고 있는 사람들을 노예로 삼으면서 부국강병의 꿈을 실현하기 위해서 왕을 세웠던 거예요. 그리고 그러한 요구를 누구한테 와서 해요? 하나님의 사사에게 와서 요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제 전쟁에서 이기는 나라가 되어야 되지 않겠냐고, 왕을 세우자고, 힘과 폭력의 질서를 이제 한번 세워보자고 하나님의 사사에게 와서 그것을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 부분에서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라는 대목이 정말 가슴 아파요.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그들은 불안했던 것이죠. 주변 나라들은 나라를 이루고 군사력을 키워가는데 자신들만 그렇지 않으니까 도태되는 것 같이 느껴졌을 것입니다. 당장에 큰 문제가 생긴 것은 아니었지만 당장에 큰 문제가 생길 것 같은 불안감에 휩싸였던 것이겠죠. 그러한 불안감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어떤 민족인지, 어떤 정체성을 가져야 하는 사람들인지, 가나안에 정착하게 되는 과정에서 어떤 일들이 있었고 무엇을 위해서 이 땅에 정착하게 되었는지 잃어버린 채 국제 정세의 흐름에 따라 다른 나라들처럼 되고자 했던 것입니다.
11월이죠. 11월. 연말이 다가오고 있다고 할 수도 있고 이제 연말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원래 이 중요한 시험, 막 면접이나 시험은 이제 막 당일날도 떨리지만 일주일이나 2, 3일 전이 더 막 심장이 벌렁벌렁 거리죠. 그렇듯이 연말도 12월보다는 한 11월이 우리를 더 초조하게 하는 것 같아요. 한 것도 없는데 1년이 거의 다 간 것 같은 마음에 초조합니다. 좀 씁쓸하기도 하고 쓸쓸하기도 합니다. 또한 불안하기도 하죠. 2020년을 정리해가면서 씁쓸하기도 하고 쓸쓸하기도 하고 불안하기도 할 때 저는 여러분의 그런 감정들이, 여러분들을 흔드는 그런 감정들이 어디서부터 비롯되는 것인지 깊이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마음이 안 들면 참 다행인데, 그런 마음이 내 안에서 있다면 그런 마음이 어디서부터 비롯되는 것인지 좀 곰곰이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언가를 갖고 싶고 무언가를 이루고 싶고 무언가를 하고 싶거나 해야 될 것 같은 감정들, 그래서 불안하거나 초조하거나 조급한 마음이 어디서부터 무엇으로부터 일어나는 생각들과 감정들인지 좀 내 안을 자세히 들여다보세요. 그냥 막 그런 감정이 들면, 그런 생각들이 들면 그런 감정과 생각에 쫓겨서 괴로워하기보다 그 안을 왜 나한테 이런 마음이 드는 거지? 자세히 들여다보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장로들은 사무엘의 아들들을 핑계 삼아 왕을 요구했지만 그 마음속 깊은 곳에는 다른 나라들처럼 되고 싶은 마음이 있었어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도 그렇지 않나요? 이런저런 이유로 무엇이 필요하고 뭘 해야 하고 그러지 못해 불안해하면서 아등바등 살아가지만 그 마음 속에는 그저 다른 이들처럼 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것은 아닌가요? 무엇을 바라고 무엇을 원하고 무엇을 추구하는 마음은 나쁘지 않습니다.
인간의 욕망과 욕구 자체가 나쁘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 땅의 젊은이들과 그리고 청소년들을 바라보면 무엇을 원하고 바라는 마음속에 자신만의 뚜렷한 동기와 목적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동기와 목적이 거룩함을 추구하는 것까지는 바라지도 않아요. 그 욕망의 주체가 나이지도 못할 때 너무 안타깝습니다. 그저 도태되거나 뒤처지는 게 싫고 그렇게 되는 게 두려워서 살아가는 모습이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가슴이 아파요. 하나님은 이집트의 노예들을 구원해서 자유하게 하신 분이에요. 하나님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하지만 자신의 욕망에서조차 자신이 주체가 되지 못하고 욕망의 노예로 살아가는 모습은 하나님을 믿는 자유인의 모습이 아니죠. 자유인은 무언가에 구속되거나 종속되지 않는 사람을 말합니다. 환경과 세상이 주는 그런 생각과 감정에 휘둘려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모든 것을 움켜쥐고 조절하고 움직일 수 있는 힘이 있어야 진정한 자유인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리로 간다고 다 쫓아가고 저리로 간다고 저리로 쫓아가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다 저리로 가도 내가 저기를 갈까 말까 고민하고 확신을 가지고 움직이는 사람이 자유인인 것이죠. 그냥 남들이 다 가니까 가야지, 그런 사람은 결코 자유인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정말 모든 속박과 여러분을 얽매고 있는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한 사람이 되길 원하십니다. 그냥 그 존재만으로도, 존재 자체만으로도 사랑받고 귀하다 여기는 그런 사람이 되길 원하시죠. 앞서 살펴보았듯이 왕을 세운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도 아니고 곰곰이 생각해보면 이스라엘 본인들에게조차 유익이 되지 않는 결정이었습니다. 스스로를 더욱 힘들게 하는 어리석은 선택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단순히 다른 나라들처럼 되고 싶다는 이유만으로 그 어려운 길, 그 힘든 길, 가지 말아야 할 길을 걸어갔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그러한 잘못을 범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아무리 유익한 것이라고 해도요, 남들처럼 되기 위해서 하는 것은 여러분에게 아무런 유익을 가져다 줄 수 없습니다. 남들처럼 되고 싶은 욕구는 결코 여러분을 성장시키지 못합니다. 여러분의 욕구와 욕망이 여러분의 손 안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하나님 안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내 손 안에 있어 내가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욕구와 욕망을 하나님의 질서, 하나님의 거룩을 위해 사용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한 삶의 모습이 남들 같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모두가 다 가지고 있고 모두가 다 하고 있는 것이 있다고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질서와 거룩한 목적을 위해서 필요한 것이 아니라고 판단이 되면 쿨하게 괜찮아, 난 없어도 돼. 괜찮아, 난 안 해도 돼 라고 말할 줄 아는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